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점점 심각해져가는 기상 상황이 우려가 되는 요즘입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가뭄, 홍수, 폭설, 한파, 우박 등 이상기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올겨울은 기상관측 이래 최고로 많은 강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상 상황에 당장의 피해로는 봄 파종 사료 작물의 경우 지금 파종을 해야 하는데 연일 비가 오고 논이 마르기도 전에 또 비나 눈이 오니까 기계가 들어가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원래 포도 생산량과 품질에도 가장 큰 걸림돌이 기상일 것입니다. 일비 현상이 평년 대비 보름 정도 빠른 경향을 보입니다. 일비 현상은 뿌리로부터 흡수한 물과 양분이 전정 부위로 흘러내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저희 지역 노지 비가림의 경우는 3월 초나 되어야 일비 현상이 있는데 올해는 2월 중순에 시작되는 농가들이 발생되고 20일 넘어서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비 현상이 빠르면 발화 시기도 당연히 빨라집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4월 초 이상 저온과 서리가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냉해 피해를 입게 됩니다. 따라서 냉해 피해를 대비할 수 없는 노지 비가림에서는 발화가 빠른 것이 결코 반가운 일이 아닙니다. 냉해에 대한 대비책이 없는 농가에서는 가능한 아주 추운 날 빼고는 측창을 개방하셔서 조금이라도 늦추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상기후가 심해질 때일수록 우리는 작물의 생육 단계 특성과 작물의 생리에 대해서 공부하고 시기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정 방법이나 바닥 멀칭, 그리고 호르몬 처리 방법, 비료 처리, 병해충 방제 방법 등도 때에 맞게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걱정으로 서두가 조금 길었습니다. 오늘은 요즘 문의가 종종 들어오는 메리트청 처리와 아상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제는 3년 전에 올린 영상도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들을 보는 방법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쌤의 농업톡톡 채널에 들어가 보시면 메뉴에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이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주제별 또는 월별로 영상들을 묶어 놓았는데요. 거기서 원하는 주제나 월을 누릅니다. 예를 들어서 2월을 누르면은 2월 달에 해당되는 영상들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2월 영상은 총 10개가 있네요. 여기서 전체 재생이나 또는 내가 원하는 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난 영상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메리트청과 아상처리, 그리고 아상처리와 관련된 식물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댓글로 문의 주셨습니다. 선생님, 주지전정 시 아상처리나 메리트청 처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작업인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요즘 전화로도 문의가 들어오는 주제입니다. 질문의 전제가 주지전정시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를 심고 다음 해 첫 전정하실 때 전정 방법을 구분할 때에 통상적으로 원가지 눈을 이용하는 경우를 주지전정이라고 하고 곁가지의 눈을 이용하는 경우를 부초전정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은 해에 키울 때에 수세를 강하게 키우지 않고 천천히 키워서 곁순이 강하게 터져 나오지 않는 경우는 원가지의 눈을 다음 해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원가지의 눈, 다시 말해서 주지의 눈이 원래 잘 틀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방법이 아상처리나 메리트청 처리입니다. 메리트청은 질소, 인산가리, 미량요소가 들어있는 영양제이고 제품명입니다. 메리트청은 1월 초 중순 이전에 조기 가온 재배를 하는 경우에 잠자는 눈을 강제로 깨워서 눈을 발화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2년차 주지전정의 경우에 발화를 돕기 위한 방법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원액을 2배로 희석하여서 눈에 살포하시거나 붓을 이용해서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건조 피해는 없겠습니다만 메리트청 처리 시에는 건조하지 않도록 충분한 관수가 필요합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2번 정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상처리입니다. 눈 위에 상처를 내는 방법인데요. 포도 재배의 경우에 나무를 심고 다음에 주지전정을 할 경우에 필요한 작업이고 다른 경우에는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상처리는 일비 현상이 발생되기 전에 해주셔야 합니다. 물이 오르고 아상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수액의 손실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3월 초 일비가 있다고 할 경우에 2월 말에 아상처리 해주시면 되겠지만 올해같이 2월 중순 무렵 일비가 시작된다면 그 이전에 해주셔야겠지요. 이상기후가 발생되면서 농작업의 시기나 방법 등 매뉴얼도 계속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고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원리를 잘 아셔야 상황에 맞게 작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상처리는 호르몬과 관계된 원리입니다. 우리 농업인이 알아야 할 기본 식물 호르몬은 5가지인데요. 사이토키닌, 옥신, 지베렐린, 아브시스산, 에틸렌입니다. 식물 호르몬은 아주 적은 양으로 식물의 생육에 관여하는 그런 물질입니다. 우리가 인위적으로 식물 생육을 조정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자연적으로 식물체에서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첫째, 사이토키닌은 세포 분열을 유도하는 생장 호르몬으로 뿌리 끝에서 만들어져서 물관으로 이동하고 눈을 자극해서 줄기 분화를 촉진하고 새순이 나게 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세포 분열을 촉진하고 발아를 촉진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사이토키닌 호르몬을 이용한 것이 포도 재배에서 사용하는 더클이나 빅그레이프, 우리 풀매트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옥신은 가지 끝 생장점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으로 끝에서 아래로 이동합니다. 사이토키닌은 뿌리에서 생성되어서 물관을 통해서 이동되고 옥신의 이동은 체관을 통해서 위에서 아래로 이동이 됩니다. 가지 끝에서 생성되어서 뿌리 끝 잔뿌리 쪽으로 이동하여서 뿌리는 세포 분열에 필요한 옥신을 공급받아서 뿌리 생장을 돕고, 뿌리 생장이 잘 되면은 사이토키닌 생성이 촉진되어서 이로 인해서 신초가 잘 자라게 되는 순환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초의 끝을 잘라버리면 옥신의 생성도 약해지는데요. 이로 인해서 곁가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사이토키닌과 옥신 호르몬의 특징을 이용한 것이 아상처리입니다. 주지전정의 경우 원래 결과지가 될 측지 발아가 잘 되어야 하는데요. 옥신은 측지 발생을 억제하기 때문에 눈 위에 체관을 끊어주어서 측지 발생을 억제하는 옥신의 흐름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베렐린입니다. 지베렐린은 종자나 줄기에서 형성되는 성장 촉진 호르몬입니다. 지베렐린의 주 기능은 줄기 신장이고 눈이나 종자의 휴면 타파, 그리고 열매의 성장에 작용합니다. 지베렐린은 씨에서 많이 생성되고 열매의 성장을 촉진시키는데요. 씨 없는 포도 재배에서 인위적으로 지베렐린을 처리를 해줍니다. 사과는 씨방이 총 5개입니다. 그런데 수정이 완전히 안 될 경우에 씨가 총 3개밖에 안 생겼다 하면은 씨가 없는 부분은 과실 비대가 씨가 있는 쪽에 비해서 잘 안 됩니다. 따라서 삐딱과가 생기는 것이지요. 삐딱과율을 낮추고 상품 과율을 높이기 위해서 인공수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아브시스산입니다. 약자로 ABA라고도 합니다.
호르몬 이름이 모두 영어라서 발음하는 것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아브시스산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ABA는 식물의 생장을 억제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식물의 반응을 유도하는 호르몬입니다. 가뭄으로 인한 수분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잎의 기공을 닫아서 수분의 손실을 막거나 겨울을 나기 위한 휴면을 들어가기 전에 잎을 떨어뜨리게 하는 등에 관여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다섯 번째로 에틸렌 호르몬입니다. 에틸렌은 가스로 이루어진 노화 호르몬입니다. 과일의 성숙과 관련되어서 과일의 성숙을 촉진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에세폰이라는 호르몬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감이나 바나나를 후숙시킬 때 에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발화 촉진을 위한 메리트청 처리, 아상처리, 우리가 알아야 할 식물 호르몬 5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기후가 계속될수록 식물의 생리를 반드시 알아야 그에 맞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